안녕하세요. 발로란트 초보들을 위한 총기 구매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초보가 아닌 분들은 이 영상을 안 보... 일 라운드를 시작하게 되면은 요 권총만 구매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일단 보시죠. 이게 기본총입니다. 기본총. 오른쪽에 보시면 클래식, 주공격, 반자동 사격, 연사속도 초당 육 점 칠오 발, 보조공격, 좌클릭. 연사속도가 꽤 빨라요. 마우스 우클릭. 한 번에 세 발씩 나가요. 그 다음 요거 쓰시는 분은 거의 못 봤어요. 이거는 산탄총, 쇼티, 주공격, 반자동 사격, 연사속도 초당 삼 점 삼 발. 근데 장탄수가 두 발이에요. 자, 여기서 쏴볼게요. 요렇게. 이건 진짜 완전 가까이서 쏴야 돼요. 이렇게. 오. 이러면 뭐 한 방이지 뭐. 요렇게. 연사도 나, 제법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오면 돼지는 거지, 그냥 한 방에. 자, 그리고 프렌지, 완전 자동 사격, 연사 속도 초당 열 발, 피해량 이십육, 칠십팔, 이십이, 이십 미터. 자, 보조 공격은 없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은 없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요겁니다. 고스트. 연사 속도 육 점 칠오 발. 얘랑 비슷하죠, 연사 속도는. 하지만 보시면 피해량이 몸통 삼십, 머리 백오입니다. 그러니까 헤드샷 한 방에 끝난다는 거죠. 소음기가 달려있어서 느낌도 좋아요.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은 없습니다. 어쨌거나 이 총은 헤드샷을 한 방에 끝낼 수 있다라는 총, 가장 많이 사용하는 총입니다. 그리고 진짜 고수들이 쓰는 총, 셰리프. 좀 비싸요. 팔백이죠. 반자동 사격 초당 네 발, 연사가 느려요. 피해량은 어마어마합니다. 몸통 오십오, 머리 백오십구, 여섯 발밖에 없어요. 이거는 진짜 고수들이 쓰는 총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오버워치의 맥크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뭘 고르느냐. 내가 초보다, 완전 생초보, 무조건 요겁니다. 왜냐? 연사가 되니까. 자, 근데 내가 총을 좀 쏴. 그러면 무조건 고스트. 무조건 고스트입니다. 자, 얘랑 얘랑 속도가 똑같아요. 그죠? 근데 기본 총은 요 보조 공격이 있긴 하지만 데미지가 너무 낮아요. 데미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총을 좀 쏜다, 무조건. 근데 좀 총에 자신이 없어. 그러면 요 프린지 쓰시고, 나는 예를 들어서 오버워치의 맥크리처럼 쏘고 싶다. 그럼 뭐 요거 쓰는 거지. 이건 그냥 한 방이에요, 한 방.
근데 단지 탄창수가 여섯 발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근데 난 샷건 쓰고 싶다. 자, 공격이다. 샷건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내 팀을 위해서 샷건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내가 수비다. 수비일 경우에는 샷건 써도 됩니다. 자, 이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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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그러니까 공격, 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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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 다 가능. 얘는 수비만 가능. 자, 왜 수비만 가능하느냐? 여기 숨어 있으면 얘가 일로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그냥 이러면 죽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 쏜다. 그럼 안 죽어. 맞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공격은 샷건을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자, 수비는 이런 데 숨어 있을 수가 있잖아. 그러다 지나가면 빵, 빵. 오케이? 자, 그 다음 이 라운드로 넘어왔습니다. 이 라운드를 넘어오게 되면, 자, 요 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요쪽 총. 내가 뭐 킬을 많이 했어. 그럼 여기까지도 총을 살 수 있겠죠. 자, 연사속도 초당 열여덟 발. 피해량 보시면 이십칠, 육십칠, 이십삼, 이십오, 육십이, 이십일. 그냥 쏘는 거 엄청 빨라요. 이거 진짜 근접해서 녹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준 보이세요? 하나, 둘, 셋, 넷. 연사가 아니라 네 발씩 끊겨요. 그리고 마우스 또 누르고 또 누르고. 그러니까 마우스를 계속 눌러야 돼요. 이거 진짜 불편합니다. 조준 사격 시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무조건 스펙터. 근접은 좀 느려요. 근데 조준 시에 조준 시도 연사입니다. 무조건. 이 둘 중에는 무조건 스펙터. 자, 샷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격에서 샷건은 안 어울려요. 왠지 말씀드렸었죠. 자, 공격에서는 내가 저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얘는 여기 숨어 있단 말이야. 수비 애들은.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간다. 그럼 여기 있는 애랑 싸워야 되는데, 어랑 어떻게 싸워? 그죠? 진짜 운 좋게 조용히 가가지고 이렇게 싸우면 이기겠지만, 그죠? 근데 내가 수비다. 자, 내가 수비야. 자, 얘 보세요. 데미지. 얘 데미지. 얘가 데미지가 더 세요. 근데 연사가 요렇게죠. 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고수들이 쓰는 총이에요. 고수. 진짜 한방, 한방 컷. 한방 컷. 중급자 이상. 근데 나는 완전 초보야. 저처럼 완전 초보인 사람들은 무조건 저지 사세요. 이거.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산탄총은 웬만하면 수비 때만 쓰세요. 수비 때. 자, 이렇게 숨어 있는 거죠. 온다, 온다, 온다. 여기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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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그 다음 총. 그 다음 돈을 좀 모았어. 자, 이제 요, 요쪽 총을 고를 수가 있겠죠. 보여드릴게요. 자, 불독 삼십오, 백십육, 삼십삼, 조준경 삼 점 사. 이게 정말 일단 연사가 매우 느려요. 초당 구 점 십오 발, 보조공격 조준시 초당 네 발. 이거 너무 불편해. 연사가 안 되니까. 뭐 끊어쏘기 쏘시면 되겠지만 저는 초보예요. 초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 믿고 거릅니다. 그 다음 가디언 볼게요. 반자동 저격이에요. 초당 육 점 오 발. 대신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이건 연사가 아니에요. 단발 광클릭. 배틀그라운드의 에스엘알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르르 에스엘알. 이거 고수들이 씁니다. 고수들. 왜냐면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세요. 그러니까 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격. 빵! 한방 컷입니다. 머리. 초보들한테는 어려운 총이에요. 얘는 똥총이고. 자, 그 다음에 밴달. 생긴 거 에이케이처럼 생겼죠. 완전 자동소총. 연사속도 초당 구 점 이 발. 조준경 일 점 이오 배율. 탄퍼짐 약간 감소. 보시죠. 어우, 소리 봐라. 어우, 탄퍼짐이 꽤 세죠. 진짜 에이케이 같아. 별거 없죠? 자, 그 다음 요걸 보겠습니다. 팬텀. 밴달, 팬텀. 밴달이랑 팬텀의 차이점은 가격은 똑같죠? 팬텀은 소음기가 껴져 있고 연사 속도가 좀 빠릅니다. 초당 열한 발, 조준시 구 점 구 발. 단점이 멀어질수록 데미지 감소가 있습니다. 얘는 스물다섯 발, 얘는 삼십 발. 어때요? 자, 어떤 거 쏘시겠어요? 둘 중에? 얘가 에이케이고 얘가 엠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는 조금 차이 나지만 십오 미터까지는 데미지가 똑같아요. 근데 십오 미터 이상부터 데미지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하지만 무슨 차이? 연사 속도의 차이입니다. 연사 속도. 연사 속도 빠른 게 좋아요. 초보한테는. 그리고 탄창수가 삼십 발. 내가 초보다. 자, 여기서는 무조건 이 총입니다. 자, 그 다음 저격소총으로 가겠습니다. 마샬. 몸통 백일, 연사속도 일 점 오 발.
이렇게 꽤 빠릅니다. 이게 한방 컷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왜? 이 보호막, 이 보호막 먹는 사람 대부분 먹습니다. 그러면은 한방 컷을 낼 수가 없어요. 얘는 헤드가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저격은, 이 총은 초보자들이 쓰기엔 좀 힘들어요. 왜? 한방 컷이 안 나니까. 그래도 저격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저격 쓰시면 되겠지만 팀에 큰 도움은 안 될 겁니다. 차라리 돈을 모아서 무조건 오퍼레이터. 얘는 여 보호막을 먹더라도 보호막이 오십 피해 흡수하거든요. 자, 몸통 백오십. 얘는 무조건 한방 컷이에요. 무조건 한방 컷. 근데 둘의 차이점이 뭐냐면, 자, 이거를 우리가 순줌 패줌이라 부릅니다. 자, 조준했을 때 요 가운데 빨간 거 보이시죠? 자, 제가 이동해 볼게요. 빨간 점이 사라집니다. 멈췄을 때. 자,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가운데로 안, 안 나가요. 보셨죠? 이, 일로, 이상한 데로 나가죠. 내가 분명 이쪽 조준하고 있었는데 일로 나갔어. 왜? 요 가운데 빨간 점 보이세요? 요 빨간 점이 생겨야 조준이 백 퍼센트 된 겁니다. 자, 얘는 조준하는 순간 순간 빨간 점이 생기죠. 그죠? 순간 빨간 점이 생깁니다. 근데 이 오퍼레이터는 일단 조준이 느려요. 봐봐. 보이시죠? 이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 빨간 점. 근데 얘는 보이시죠? 이, 이 빨간 점이 바로 생겨요. 오케이. 다 들어가잖아. 얘는 순줌이 편하다. 얘는 줌이 좀 느리다. 아이씨, 이거, 이게 안, 이게, 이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먹어봐. 이 빨간 점. 그러니까 오버워치 할 때의 아나 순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 맞잖아. 요 빨간 점. 요 빨간 점이 생길 때를, 요 빨간 점 가운데, 이 빨간 점이 생길 때를 맞춰서 써야 돼요. 자, 중형, 초당 열 발에서 열세 발, 연사시 증가. 그러니까 쏘면서 빨라진다는 얘기죠. 뭐야 이게. 아, 이거는 잡으셔야 돼요. 이제 뭐 고수들은 잘 잡으시겠지. 와, 진짜 못 쏜다 나. 자, 그 다음 오딘.
어, 얘는 좀 잡기가 힘드네. 아, 빠릅니다. 빨라. 쭉. 어, 나 왜 이렇게 못 잡지? 탄퍼짐을? 잠깐만. 아이씨. 자, 정리해드리자면 초보는 개초보. 요 루트를 타시면 되겠습니다. 프린지, 스펙터, 팬텀. 아니면 고스트, 스펙터, 팬텀. 자, 수비 때. 수비 때는 요 산탄총은 저지까지는 쓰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초보, 진짜 개초보, 쌉초보, 씹초보 총기 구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